왜? 오카야?
어머, 언니. 설거지 좀 해주고 가요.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에 일찍 결혼한 유부녀예요. 남편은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아서 시어머니도 고맙다 하시면서 제게 잘해주는 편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만 전 시어머니한테 스트레스는 전혀 없고 오히려 시누이 때문에 죽을 맛이에요. 시댁이 가깝고 시누이는 늦둥이라서 제가 친언니 같다는 이유로 하루가 멀다 하고 부르는데요. 친언니, 친언니 하지만 사실상 저는 집사나 다름없이 부려먹고 있습니다. 특히 말 한마디를 해도 매번 기분 나쁜 말만 하고 정말 시누이만 아니라면 머리끄댕이 잡고 던지고 싶어요. 딸, 너무 그렇게 시키는 거 아닌 것 같아.
엄마는 조용해. 아, 언니, 올 때 커피 좀 사와줄래요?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들러서요.
아가씨, 제가 지금 바빠서 그런데 오늘은 직접 갔다 오면 안 될까?
네? 진짜 제 친언니 같아서 그런 거였는데. 이런 식으로 저한테 선 긋는 거예요, 지금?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정말 바빠서.
아, 됐어요. 실망이에요. 오빠랑 이어주려고 제가 그렇게 노력했는데. 알았어요. 제가 갔다 올게요.
제가 진짜 집사인가요? 예전에 전 남편 돈으로 축의금 좀 지원해주고 몇 번 응원의 말을 해줬다고 생색이란 생색은 다 내면서 절 이용하는 거 있죠. 제 인내심도 이제 한계에 직면했고 일은 터졌어요.
언니, 다 끝나면 저 네일 좀 발라줘요.
야, 적당히 해라. 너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정말 보기 안 좋다.
그래, 너네 오빠 말이 맞는 것 같다.
아, 개빡치네. 아, 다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뭐 푸고 시켰어? 그냥 네일 좀 발라달라는 게 대수냐고.
저도 정말 못 참겠어요. 제가 노예도 아니고 몇백 번째 시누이라는 이유로 고분고분 들었더니
못 참으면 어쩔 건데요. 솔직히 그따구로 생긴 거 언니 대접해줬더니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죠?
야, 이년아! 내가 아직 네 바보로 보이냐? 다시는 네 얼굴 안 볼 거고 앞으로 마주치기만 해봐. 가만 안 둘 테니까. 진정해라. 이게 뭐하는 짓들이니?
여보.
저는 결국 파국으로 갔고 그 이후로 시댁에 한 발자국도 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정말 참을 만큼 참았고 제 뒷머리를 잡은 건 저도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나름 정말 통쾌한 하루였고요. 진짜 한 번만 더 저한테 까불었다가는 김치로 안 끝날 거예요.